빅테크란 인터넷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거대 IT 기업의 금융 서비스입니다.
핀테크란 금융과 기술의 합성어로 금융과 IT 융합을 통한 금융서비스 및 산업의 변화를 통칭합니다.
빅테크 기업들의 다양한 금융기술 혁신은 결제와 대출 등을 담당하던 은행의 존립 자체를 위협하고 더 빠르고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미국은 이 빅테크 기업들의 금융권 침투로 결제, 투자, 대출 서비스에 대한 매출액의 3분의 1을 빼앗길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이렇게 위기감이 고조된 금융시장은 빅테크의 위협에 맞설 대책을 고심하고 있습니다.